2020 2학기 중간고사 단대부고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막대 자석이 코일의 중심축을 따라 일정한 속력 V로 내려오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V로 내려오네요. 코일에 가까워지는 거죠. 아래쪽이 N극이다. 그죠? 잘 봐야지. 내려오던 막대 자석이 P점 지날 때, 자, 여기 P점 있네요. 여기. 그죠? P점. 그때 검류계의 바늘이 오른쪽으로 움직였고, 그죠? 그때 각이 세타래. 됐지? 볼까요? 자, N이 이렇게 다가오면요, 코일 쪽에 자석의 자기장이 증가하는 거죠. 자기장의 변화를 반대하는 방향, 그죠? 밀어내야죠, 그죠? 그럼 코일 이쪽이 N극 될 것이고 아래쪽이 S 되겠죠. N이 내려오니까 N을 해야 밀어내겠죠, 그죠? 그럼 전류 방향은 엄지를 위로 올리고요, 그죠? 손가락을 말아쥐면 되죠? 그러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돌아 나오는 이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 거죠. 됐죠? 요럴 때 이렇게 오른쪽으로 세타를 갔대. 됐지? 하나 가르쳐 준 거야. 됐죠? 됐어? 자, 맞는 거 찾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자, 기역번에 코일을 더 많이 감으면, 그럼 코일이 더 많이 감으면 N이 커지는 거죠. N. 우리 기억날까? 그죠? 패러데이 전자유도 법칙. 코일의 감은 수가 많을수록, 그죠? 유도 전류세기가 더 세지. 그럼 각도가 세타보다 커지겠죠. 그죠? 더 세니까 더 많이 움직이겠죠. 더 많이. 그죠? 맞는 말이야. 기역번. 됐죠? 이번에 막대 자석이 V보다 더 큰 속력. 자, 더 빠르게 움직이면 자기 선속, 간단하게 자기장, 자기 선속의 변화가 더 크지. 됐죠? 그러면 더 많이 움직이겠죠. 더 크게 움직이겠죠. 이것도 맞는 말이네. 됐죠? 자, 그 다음에 동일한 자석으로 이번에는 극을 바꿨다고? 자, 위에 올라가 볼까? 자, 극을 바꿨대. 극을 바꿨대. 그럼 이제 S가 다가오는 거네. S가. 그죠? 극을 바꿨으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가 S가 되겠죠. 그죠? 됐어? 밑에가 N 되겠죠? 엄지를 아래로 치면요, 앞쪽 방향이 이렇게 가는 거죠. 반대지, 반대. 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우리가 오른쪽으로 움직였잖아. 그럼 이번에는 왼쪽 움직이죠. 왼쪽. 그죠? 됐어? 만약에 속도가 똑같고, 됐죠? 이 속도가 똑같고, 극만 바뀌었고요. 자석의 세기도 똑같고요. 코일 똑같으면 각도 똑같죠. 방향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왜냐면 오른쪽으로 했던 만큼이 아니라 왼쪽으로. 그죠? 왜? 동일한 자석, 다른 건 바뀐 거 없죠. 그죠? 그러니까 왼쪽으로 했던 만큼 가야죠. 틀렸다. 될까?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단대부고 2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의 기역 니은이 맞습니다.